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 일 노지에서의 전형적인 TSWV 증상입니다. 옆에 정상적인 묘와 비교했을 때 TSWV 증상으로는 잎이 위축되면서 이렇게 노랗게 탈색되면서 연하게 탈색되면서 개저 증상을 일으켜서 결국에는 낙엽이 지게 됩니다. 가가 달렸을 때 생육 중후기에는 가형에도 알록달록하게 그 착색이 되고, 그 다음에 잎에도 개저뿐만 아니라 어, 동심원상으로 물결 모양이 또 보여집니다. 그렇지만 생육 초중기에는 이렇게 굽으면서 연하게 탈색되고 결국은 잎이 개저 증상을 일으키면서 낙엽지게 됩니다. 이렇게 됐을 때는 최대한 빨리 이걸 어, 제거해 주는 게 바람직합니다. 어떤 데서는 이걸 농약으로서